기분 좋아.
오, 애곰이가 웬일로 기분이 좋대?
춤이 나와. 춤이 나와. 안 노래도 나와.
가자.
안 노래도 나와. 가자, go! 드라이브 가자.
애곰이가 왜 신났지?
어?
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던 우리 애곰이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
왜 이렇게 귀엽니? 천연사 같아.
지금 키위 주스를 먹는 척 하는데 사실 못 먹어요, 애곰이는. 먹는 척만 하는 거예요. 애곰이는 올해 13살인데 이렇게 장난감 가게에서 노는 걸 좀 좋아해요. 아직 좀 철이 안 들어가지고 그래도 귀엽죠? 생일은 8월 25일 여름 태생이에요. 근데 북극곰이라 더위를 좀 많이 타요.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저도 여름이 싫어지더라고요. 애곰이가 워낙에 예민하니까. 근데 여기서 뒹굴고 저기서 뒹굴고 이렇게 놀다 보면은 분명 세균이 묻었을 텐데 목욕을 좀 시켜야겠어요, 여러분. 애곰. 맨 처음엔 미온수로 목욕을 시켜줬어요. 근데 너무 <laughs> 너무 세게 목욕시키는 거 아닌가? 왜 그래, 혜원아. 살살해. 이렇게 목욕시키는 걸 영상을 처음 찍어봤는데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야, 참. 세탁기 하라고?
두 번째로는 장미꽃잎으로 목욕을 시켜줄게요.
꽃잎.
아기 피부에 좋은 순한 세정제를 사용했어요. 애곰이가 스스로 목욕을 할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목욕하는 것도 싫어하고 스스로 목욕도 못해서 제가 꼭 이렇게 목욕을 시켜줘야 한답니다.
묻었네. 잘하고 있어. 엄마 조금만 참아. 꽃잎. 꽃잎이에요. 괜찮아? 응. 이거만.
속피부까지 마르려면 건조기를 피할 수는 없어서 <laughs> 세탁기에 돌려줬어요.
아이고.
어떡해. 미안해. 정말 마음이 너무 쓰여서 계속 수시로 찾아가서 상태를 봤답니다.
어떡해. 애곰마.
이제 세탁이 다 끝났는데 되게 힘이 없어 보이는 실루엣이.
애곰마.
근데 진짜 깨끗해지긴 했더라고요.
괜찮아?
앞으로 좀 자주 <laughs>
깨끗해졌.
애곰이는 성격이 되게 애교가 없고 좀 명상을 좀 자주 하는 것 같고 사색에 빠져있을 때가 많아요.
왜 자기가 이해를.
지금처럼.
<laughs> 지가 이해하려고 내가 다 찍어놔. <laughs>
저는 이렇게 좀 가만히 있을 때 괴롭히는 걸 좀 좋아하는데 애곰이는 좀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이럴 수. 네.
애곰이가 등 쪽이 좀 비대칭이어서 제가 이렇게 자주 스트레칭을 시켜주곤 해요.
하고 싶은 말인데 참는다.
뭐 무슨 말?
<laughs>
해, 네가 감당할 수 있으면 해.
항상 자기 전에 이렇게 애곰이랑 오늘 하루 있었던 이야기를 나누곤 하는데 가만 보면 저만 말하고 애곰이는 잘 들어주지도 않는 것 같아요.
헤이. 애곰마, 엄마가 물었으면 대답을 하렴.
자기가 불리할 땐 이렇게 꼭 우는 척을 하는 것 같아요.
왜 울어? 저도요. 그냥 재미로.
애곰이가 학교는 어떻게 다니는지 궁금하실 분들이 많을 텐데 애곰이는 이렇게 홈스쿨링을 한답니다. 저랑 함께 학습을 하고 있어요. 애곰이는 못 먹는 것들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좀 예쁜 음식 이런 걸 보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지금도 막 신나가지고 어휴.
자기가 먹을 것도 아닌데 항상 이렇게 좀 신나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좀 맞춰주기가 좀 힘들죠. 이렇게 가만히 창밖을 <laughs> 바라보면 위험 신호입니다, 여러분. 지금 좀 뭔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빨리 물어봐줘야 돼요. 기분이 어떤지.
진짜 것 같아, 여기 있는 거.
다음엔 카페 브이로그로 찾아올게요.
옥수수 케이크가 최애야.
여러분 안녕.
이거 마셔도 돼.